음에! 빤스로네! 깍! 아, 단단하긴 하다 근데. 사냐? 살 것 같은데? 와, 살았어. <laughs> 이걸 사네. 역시 헤카림 탱템 성능 확실하구만 이거. 아니지 그부야? 고마워. 가도록 합시다. 헤카림입니다. 아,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점멸 텔을 들었는데요. 물론 이제 헤카림으로 점화텔을 드는 분들도 많긴 한데 볼리베어 상대 몇 번 해보니까 점화가 데미지가 안 박혀요. <laughs> 의미가 없더라고. 이 스킬로 쉴드 채우고 궁극기로 최대 체력을 늘리다 보니까 점화가 사실 별로 의미가 없는 것 같아서 그냥 라인전 존버하자 라고 해서 이렇게 점멸을 들었습니다. 이러면 라인전은 안 지겠지. 라인전 반만 가져가시면 돼요. 볼리베어는 별거 없습니다. 그냥 존버하세요. 어차피 못 이겨. 야, 라인전 1tier 챔프랑 라인전 5tier는 커녕 지금 top으로 표시도 안 되는 챔피언이랑 뜨면 누가 이기겠어요? 당연히 1tier가 이기지. 무조건 존버. 헤트코인입니다. 볼리베어가 여기 부시에서 나올 수도 있어요. 이거 2로 먹거든요 분명히. 그러면은 저는 이걸 당겨서 평타 평타 Q로 잡사주면 됩니다. 미니언 하나도 놓치지 마세요. 존나 맛있게 먹으세요. 아, JMT 볼리베어가 이 스킬을 찍은 볼리베어이기 때문에 E만 피하면 사실 별게 없어요. 원래 E만 조심하면은 군대도 안 가고 그러는 거거든. 아시겠지만 아, 이거 근데 맞으면 안 돼요. 이번 판은 신발을 먼저 들 겁니다. AP템을 올린 볼리베어이기 때문에 이거는 위험한데요. 야씨, 어디까지 이속 증가가 있는 거야 이거? 이 미친놈이신가? 야, 이 세상 대단하네. 볼리베어가 여기까지 쫓아오네요. 저는 그렇게 큰 손해는 아니에요. 당겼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말이랑 곰이랑 싸우면 당연히 곰이 이기지. 크흠. 맞는 말이긴 한데 기분이 좀 나쁘다. 그거 뭐 틀린 말은 아닌데. 아이템은 요렇게 갈게요. 신발 먼저 올렸고요. 신발 먼저 간 이유는 볼리베어의 이속 증가를 헤카림이 따라잡을 수가 없어서입니다. 아, 이거 내가 괜히 탔나? 내가 약한데. 아예! 저기서 한번 각질라고 하면 죽일 수도 있어요. 와, W 피해 뭐야? 체력 그냥 없어지는데. 볼리베어 딜이 지리긴 한다잉. 방금 평큐 맞았는데 몇 달았지? 으! 뒤질 뻔했어. 야씨, 지긋지긋한 놈. 볼베 데미지 되게 세다. 이건 제가 실수했어요. 텔을 타면 안 됐는데 텔을 타가지고 막심한 손해를 봐버렸습니다. 최소한 라인은 한 개에서 두 개 정도 손해요. 헤카림이라서 되게 약하거든요 라인전이. 라인전 폐급. 아무도 하지 않는 개똥챔. 아, 미니언 데미지 안 나오는 건 당연합니다. 딜템이 없으니까.
와, 주문검이 저기 터지나 보다. 와, 데미지 뭐야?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뭐지? 버그인가? <laughs> 아, 이거 뭐 한 방밖에 없는 놈이구만. 툭 치고 찍 싸버리네. 볼리베어님, 남자란 모름지기 길게 가야 하는 법이죠. 아, 잠깐만, 이거 성희롱인가? 아, 죄송합니다. 그런 의도가 아니었어요. 이거는 상대가 주문검이니까 바로 요거 올릴게요. 전볼조끼 올려주고요. 그 다음 템으로는 닌탑 띄우고 그 다음에 썬파를 할게요. 버티는 거 목적으로 가는 거예요. 여는 신발 헤카림한테 쏠길이 따인다고? 꾹꾹꾹꾹. 그럴 수도 있지. 왜? 나 옛날에 수학에 놨던 잭스한테 솔길도 따여본 사람이에요. 그런 말 하지 마세요. 저도 찔리니까. 마순팔이나 쌓아야 되는데 이거 가까이 갔다가 스킬 처맞게 생겼네 이거. 으, 반피! 야, 체력 어디 갔어? 700 달았어. 원쿨에. 다이브 칠 수도 있거든요. 피읍 밀어주시고요. 역공포. 아이고! 궁으로 씹었네. 상대가 잘했다. 역공포 바로 매겼는데 볼리베어 궁이 저지불가거든요. 헤카림 궁이랑은 조금 달라요. 헤카림 궁은 이게 궁 쓰는 도중에 상대 CC를 맞으면 끝나고 걸리는데 볼리베어는 그게 안 걸려요. 그래서 볼리베어가 타이밍을 좀 잘 맞게 썼다. 아쉽지만 어쩔 수 없습니다. 탐식의 망치도 나왔네. 아이템 트포 가는 건가요 저거? 트포템은 아니지 저거. 저게 그거템인가? 미녀 믿고 싸워! 믿고 싸워! 너 자신을 믿어! 체력 어디 갔냐? <laughs> 버그인가? 체력이 없어졌는데? 이상하네. 내 체력 어디 갔어요? 버그 걸린 것 같아요 님들 아무래도. <laughs> 이상하다. 눈물이 나네. 게임이 많이 힘드네. bottom이 또 지고 있네. 이제 썬파만 가면 되는데 상대 집 안 갔다. 왜 안 갔지? 이래도 내가 딜교가 진다고 생각하는 거야 설마? 아, 이건 못 잡겠다. 야, 씨, 한 방에 300씩 따네. 볼리베어 W 스킬 데미지가 300 정도씩 들어오네요. 저거 아니면 저기 신 데미지가 추가가 돼서 들어오는 건가? 그걸 모르겠네. 왜 저렇게 데미지가 세지? 제가 분명히 탱템이거든요? 평타 데미지 방어하는 템이 두 개나 있어요. 분명히 신도 평타로 취급이 돼서 막힐 텐데 이게 스킬 댐으로 취급이 되는 건가? 뭐지? 그냥 볼리베어 깡딜이 그만큼 세다는 건가? 다 봤고요. 이게 걸리네. 까비, 이거 내가 못했다. 괜찮아요. 못할 수 있죠? 아저씨 CS는 안됩니다. 이거 좀, 야야, CS 안된다! 좀 있으면 심파자고요. 좀미야 그러지마. 우리 같은 짐승이잖아. 짐승끼리 왜 이래. 잘 지내보자고. 꼴밖에 하지 말고. 내가 옛날에 유미가 안 좋다고 생각한 시절이 있었거든요. 우리 팀 유미만 나오면 원딜 보호가 안 돼가지고. 알고 보니까 유미가 개사기더라고. 이런 챔피언이 또 없더라고요 님들. 상대 집 가거든요. 집에 보내주고 용 가면 되는데 용 치고 있겠다. 용 가면 되는데 이거.
누누 여기 있다. 가자. 안녕. 헤카림이라고 해. 얘를 밀어주세요. 자야 밀어주고요. 자야 궁 빠졌고요. 자야 보세요. 자야만 녹이면 돼요. 그러면은 자야는 죽었다. 현미 어딨나요? 현미쉑 못 잡냐? 못 잡으면 용이나 잡자. 일단은 제가 마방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현코한테 맞으면 끔살 날 가능성이 있지만 현코는 개뿔. 뒤로 밀어주세요. 그러면은 이 친구부터 녹이고 시작을 해주면 좋을 텐데 녹였죠. 좋습니다. 용 잡수면 돼요. 저 궁 좀 있으면 돌거든요. 금방이에요. 용 잡사주고 용 이거 내가 먹었는데. 아, 이런. 아주 좋아. 아주 굉장히 짜릿해. 아주 신선한 기분이야. 야, 역공포를 썼는데 잡아주지 않으면? 그렇지. 트리플 킬. 이게 바로 전멸 헤카림이다. 봤냐? 볼리베어. 이게 바로 헤카림이다. 한탄 헤카림 훨씬 좋아요. 그래서 제가 한타를 가면 헤카림이 무조건 이긴다는 거예요. 볼리베어 한타는 되게 후졌어요. 저 라인전 하려고 쓰는 챔피언이라서 어쩔 수 없어. 이거는 챔프 특성이야. 오, 그분 개쎄. 오, 하늘을 나르는 축포. 이게 바로 내 세금인가? 내 피와 땀으로 이루어진 그레이브즈의 KDA가 덧없이 느껴지는구만. 근데 님들 긴장할 게 하나 있어요. 상대편은 자야고요. 우리 편 원딜은 조찌리얼이거든요. 조찌리얼 특징이 망하면 딜이 안 나와요. 좀 그런 챔피언이야. 그래서 그건 조금 조심을 해줘야 하지 않나 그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 아이고, 누누님 어디 가세요? 난입 누르셔가지고 개빠르게 도망가시네. 이런. 야, 이거 킬각 잡을만도 하다. 이거 제가 볼리베어랑은 아직 못 이겨요. 제가 템이 훨씬 많이 나왔지만 기본 챔피언 스탯이 다르기 때문에 적어도 무라마가 나와야 이길 수 있습니다. 이거는 볼리베어는 슬금슬금 내려가고 있고요. 전 라인 밀겠습니다. 촉 촉, 촉. 우와! 옛날에 볼리베어가 저게 엄청 셌는데 그 단일 모드 같은 거 하면은 볼리베어가 저걸로 막 중첩되고 그랬거든요. 개사기였는데. 이지를 뭐냐, 왜 스킬 넣다 죽었어? 저거는 좀 그러네요. 저건 방금 내가 봤는데 스킬 넣다 죽었어요. WQ 안 넣고 그냥 걸어서 뺐으면 살았을 텐데. 하지만 그것은 그레이브즈가 킬을 먹고 성장하게 만들기 위한 거름 같은 것이었다. 용이거든요. 텔도 있기 때문에 걸어서 가요. 이거는 굳이 빨리 갈 필요 없어요. 원딜러가 둘 다 죽었는데 상대 원딜이 더 강한 놈이기 때문에. 볼리베어님 니코네요. 니코 죽을 것 같은데? 와, 저게 들어오네. 누누부터 노려주고. 에코? 니코? 이건 잡기 힘들겠다. 이렇게 쓱 빠지다가 이쪽으로 올라가서 니코를 촉촉하게 만들어 줄라다가 피업부터 하세요. 아야, 이걸 왜 글로 켜? 절로 켰어야지. 씨. 집에 갔다 오자. 텔 있어요. 텔 타면 되거든요. 야, 그건 좀 오버 아니냐? 암만 그렇다고 해도 그건 내가 볼 땐 좀 오버 같은데요?
슬금슬금 와가지고 얘를 밀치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축포로 잡아주고요. 역시 축포의 힘은 강력해. 와, 어디 갔어? 캐릭터 삭제됐는데? 나 줘. 야! 순간 반짝이는 거 보고 전멸인 줄 알았는데 그 이지를 이빨이었네요. 제가 이렇게 몸으로 받쳐주면은 우리 팀이 해주잖아요. 역시 가성비 최고. 뭐야 이거? 미니언이세요? 죄송. 미니언 치곤 좀 세네. 아엥. 조찌를 많은데 잡아볼까? 근데 니코 잡기가 좀 까다로워. 생존기가 있어가지고 은신 때문에. 이거는 집 그냥 갈걸 씨. 이거는 각이다. 이것은 각이야! 각은 무슨 누누 있네. 시간 개낭비했죠? 괜찮아요. 사람이 살다 보면 그럴 수 있는 거예요. 꽝! 역공포! <laughs> 이걸 노렸지! 아! 존마탱이고. 아이, 대포를 못 먹었네. 빼자. 헤카림 2로 차징하는 게 속도가 좀 느려진 것 같은데 너프 내역이 이게 있었나? 옛날에 차징하면은 한 2초 3초 만에 빨라졌다고 생각하면 지금 차징하고 한 4초 5초 만에 빨라지는 느낌이에요. 조금 delay가 생긴 느낌이야. 하이머딩거 서폿이냐고요? 그러네요. 왜 하딩 서폿이야? 뭐야, 바로 내 먹었어. 감사합니다. 무라마나가 나오고요. 오야, 여기 물렸다. 볼베 심파자 나갔는데 나보다 체력이 높네요. 심파자에 이거니까 600 정도 늘어났네. 아, 저거 때문에 그런가 보다. 이거 비상의 월갑. 저게 무슨 아이템인지 모르겠는데 일단 저거 가가지고 체력이 조금 늘어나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요런 건 뛰어들어가서 누누의 엉덩이를 찰싹찰싹 때려줘야겠죠? 뒤로 밀어. 잘 가시고요. 척! 아, 내 건데 하딩 먹었어. 아, 이런. 괜찮아요. 그럴 수 있죠? 제가 영상을 이쪽으로 갔어. 이쪽으로 갔어. 난 봤어. 저거야. 저 앞에 가는 거 저거로 뒤에 가는 거구나. 와우, 딜 개세네. 무빙을 치면서 뒤로 가려고 했는데 바로 몸뚱이가 커서 걸려버리죠? 니코가 나보다 쿨감이 더 빠를 것 같은데. 잡았다. 이득이구연. 그게 버그라고요? 이속이 늘어나던 게 버그였다는 소리죠? 아니면은 이렇게 되는 게 맞다는 소리야. 뭐야 이거? 끊어주고요. 궁극기로 딱 끝나는 타이밍 맞춰서 역공포 못 매겠어요. 이런 제기랄. 풀 딜 다 맞았네. 바로 빤스런하고 하필이면 궁극기 안으로 들어가고 좀비가 나한테 Q를 써서 죽여버리네. 이런 좀비 쉑. 아, 이런. 하필이면 역공포가 안 들어갔어. 역공포가 들어갔어야 상대 잡는데. 와, 자야도 되게 세다. 근데 나 좀 많이 순삭당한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이게 탱템이 많은데 명치를 그냥 뚝 맞아버렸네. 오, 조찌를 왔어. 우리 팀의 원딜러 에이스.
아, 에이스! 에이스 원딜. 스킬 다 빗나가고. 누누랑 같이 신나게 놀고 있고. 과연? 아, 마무리 정리합니다. 좋고요. 1kill 3death 13어시? 서포터인데? <laughs> 왜 이렇게 킬을 못하지? 탱탱만 가고 있어서 그런가? 아니 근데 탱탱 가도 이거 딜 꽤 센데? 이게 지속딜이 되게 세요. 딜이 안 나와서 그렇지. 아, 원래 그게 버그였어요. 1, 2초 만에 이속이 늘어나던 게. 이거 말만 버그 아니야? 이거 라이엇이 맨날 버그 버그 거리는 것 중에 진짜 있거든요. 그 님들 라이엇 말은 함부로 믿으면 안 돼. 왜냐면은 애플 같은 경우에도 똑같아요. 애플도 이제 말을 그렇게 하거든요. 극히 일부의 아이폰에서 극히 일부의 문제가 생겼기 때문에 우리는 이거를 리콜 조치하기로 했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데 실제로 까놓고 보면은 그게 극히 일부가 아닌 경우가 많거든. 이 롤도 똑같아. 맨날 버그였습니다 이러는데 사실은 그게 버그가 아니고 진짠데? 어? 이 새끼가 좀 세네? 너프해야 되겠는데 뭐라 그러지? 아, 버그라 그러자 이러고 하는 경우도 꽤 많거든요. 아니면 이제 그 버그를 못 고쳐가지고 이제 그거를 아, 이거는 사실 기술이었어요. 버그가 아니에요. 뿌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한다든지 그런 게 꽤 많거든요, 롤이. 음에! 빤스로네! 깍! 아, 단단하긴 하다 근데. 사냐? 살 것 같은데? 와, 살았어. <laughs> 이걸 사네. 역시 헤카림 탱템 성능 확실하구만 이거. 아니지 그부야? 고마워. 아이, 탱템 성능 확실해. 이게 헤카림이지. 아, 좋아요. 상대가 빠졌네요. 상대 나한테 궁 몇 개 썼냐? 궁을 거의 3개 가까이 쓴 것 같거든요. 이거 갈게요. 이건 들어가야 돼. 이거 니코거든요. 니코 이렇게 빛의 속도로 도망간다. 아, 개빨라. 니코야 어디가? 아! 축포 안으로 몸을 던져버리시는 니코짱. 안타깝습니다. 이번 게임은 거의 뭐 니코가 당선되겠네요. 우리 이즈리얼이랑 같은 포지션이었는데 밑에 전투 준비 바로 먹었거든요. 이거 들어가서 싸우면 돼요. 4대5에요. 4대5. 싸우면 돼요. 싸우면 돼요. 이니시는 상대가 걸어주면 아주 좋을 텐데 상대가 걸진 않을 거고요. 제가 걸 거예요. 근데 헤카림 2가 좀 많이 <laughs> 느려졌다. 야, 옛날보다 훨씬 느린 것 같아. 뭐 이렇게 느린 거야? 궁으로 탕 했는데 마침 타이밍 좋게 이 스킬이 CC에 걸려가지고 아무렇게나 나가서 잡았습니다. 괜찮아요. 그럴 수 있죠. 어, 좀미야 일로와. 나랑 놀자 좀미야. 나랑 데이트해주지 않을래? 오케이, 3kill. 이제 서포 아니죠? 탑솔로죠 이제. 헤카림도 진정한 탑솔로의 몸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이 세팅이 되게 괜찮은 게 뭐냐면은 쿨감도 40%, 옛날에 40%거든요 이게. 근접할 뿐더러 탱킹 능력이 아주 확실해요. 아까 보셨죠? 볼베만큼 탱이 되는 거. 체력 버프 스킬이 두 개나 있는 볼베만큼 탱이 된다는 거는 헤카림한테는 아주 고무적인 일이에요. 왜냐면 헤카림이 딜이 좀 더 세거든 한타가. 와, 야, 자야한테 녹아버리는데? 오메, 뒤집었어. 뒤지긴 누가 뒤져. 너 말이야 볼리베어야. 감사합니다. 아, 드디어 볼리베어한테 정의 구현했네. 그러니까 라인전만 센 챔프를 하시지 마시라고요. 한타가 좀 센 걸 하시라고요. 아시겠어요 볼리베어님?
좋고요. 전 애초부터 볼리베어를 노렸기 때문에 나한테 자꾸 똥 던진다 상대가. 와, 좀미 이거 현란한 컨트롤 무빙 보소. 여기 뒤로 돌아가 자야 엉덩이를 착 하고 차주면 되는데 오케이. 나 녹는데요? 팀원분들 딜 좀 해주시죠? 그렇죠. 딜을 하면 내가 절대 딸리지가 않죠. 아, 이런 까비. 하지만 제가 충분히 활약을 하고 이겼기 때문에 저는 만족하는 게임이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재밌었네요. 이 그브 줍시다. 그브가 제일 잘했어요. 정글 차이가 굉장히 컸죠. 누누가 거의 아무것도 못했기 때문에. 딜 보시면은 이게 제가 딜을 못한 것 같잖아요. 우리 팀이 딜을 많이 한 거예요. 이게 아이템이 딜템이 이거밖에 없거든요. 무랑 하나. 근데 딜량이 17,000이요. 심파자간 볼베보다 딜을 심파자, 볼베도 심파자 하나밖에 없구나. 딱히 이거 누구랑 비교해야 될지 모르겠네. 아무튼 상대 자야보다는 딜을 많이 했어요. 이게 안 아픈 것 같으면서도 은근히 세다 이거지. 나쁘지 않았다. 이즈리얼이 근데 생각보다 되게 잘했네요. 나 못한 줄 알았는데. 탱량도 팀 내 1등이고 피해 감소량도 1등이고요. top 위주의 해석이라고 딜이 적게 나온 게 아니라, 아이 그게 무슨 top 위주의 해석이에요. 그냥 진짜를 말할 뿐이죠. 아, 이 사람들 이거 못 믿네. 어? <clears throat> 아무튼간에 이겼으니까 저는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찍.